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소식은 미국 정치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이 유력해 보였던 미국 대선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었는데요. 그 중심에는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변화의 내막과 그 파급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신뢰도가 높다고 유명한 뉴욕타임스와 시에나 대학이 최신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조사에 따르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미시간, 위스콘신, 펜실베이니아 등 주요 경합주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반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잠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난 5월 바이든 대통령은 위스콘신에서 트럼프와 동률을 기록했지만 미시간과 펜실베이니아에서는 뒤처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피격 사건과 대선 토론 이후 앞질러가는 기세가 분명했던 와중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을 불과 4개월 앞두고 7월에 전격적으로 대선 경쟁에서 중도 하차하고 해리스를 지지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해리스는 3개의 경합주 모두에서 트럼프를 50% 대 46%로 앞서고 있습니다. 물론 이 격차가 오차 범위 내에 있어 방심할 순 없지만 해리스가 선거 판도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았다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해리스의 새로운 이미지와 전략이 주요했다고 분석합니다. 해리스는 바이든 행정부의 부통령으로서의 경험을 강조하면서도 자신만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며 등돌린 중도층과 민주당 지지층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해리스의 러닝메이트 선택입니다. 해리스는 미네소타 주지사인 팀 월츠를 부통령 후보로 지명했는데요. 월츠는 2주 전만 해도 전국적으로 거의 알려지지 않은 인물이었지만 솔직한 인터뷰 자세와 친근한 태도로 단숨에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부통령 후보로서 오히려 대통령 후보를 뛰어넘는 매력을 가졌다고 해서 저도 한번 시청해보았는데 이 기세로 대통령 후보가 된다면 트럼프 대통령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한 인물이었습니다. 월츠가 고등학교 교사 출신이라는 배경도 유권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의 삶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인식이 퍼지고 있는 것이죠. 이는 해리스 월츠 티켓에 대한 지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해리스에게 유리한 것만은 아닙니다. 경제 문제에 있어서는 여전히 트럼프가 9포인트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급락과 경기 침체 우려가 고조되면서 경제 정책이 이번 선거의 핵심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해리스 캠프로서는 이 부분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한편 이번 대선에서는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정책인데요. 암호화폐 지지자들은 해리스 캠프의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에 비해 해리스가 디지털 자산에 더 우호적일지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주목하고 있죠. 해리스 팀은 현재 업계 관계자들과 암호화폐 정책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선거 운동의 주요 의제로 삼지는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암호화폐 지지자들은 8월 14일 가상 타운 홀 미팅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해리스 캠프가 강력한 암호화폐 정책 플랫폼을 개발하도록 압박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코인베이스 CEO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민주당과 공화당 후보 모두 암호화폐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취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이번 대선의 중요한 이슈로 부상할 수 있음을 시사하겠죠. 해리스와 트럼프의 첫 대선 토론회는 9월 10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토론회에서 두 후보의 경제 정책과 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입장이 더 명확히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해리스가 경제 문제에 대한 트럼프의 우위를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어떻게 정립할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선 판도의 극적인 변화와 새로운 이슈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리스의 부상, 경제 문제, 그리고 암호화폐 정책까지 이번 대선은 그 어느 때보다 복잡하고 흥미진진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앞으로 선거일까지 87일, 어떤 새로운 변수가 등장할지, 그리고 그것이 미국 정치와 경제, 나아가 글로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해서 주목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미국 대선은 단순한 두 후보의 대결이 아닙니다. 세계에서 제일 부강한 나라인 미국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이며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사건입니다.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이 흥미진진한 레이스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해리스의 입장 표명이 명확해진다면 해리스와 트럼프의 구체적인 정책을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